<clears throat> 우! 발로 밀어봐. 발로 탁 밀어. 땅을 팍 밀면 돼. 그렇지. 오, 잘한다. 우! 알았어요. 우! 잘 탄다, 하윤이. 우! 빙글빙글 돌게 돼 있어.
어?
<laughs> 재밌어?
네.
하선아! <laughs> 재밌어? 하윤 재밌어? 하윤아 재밌어? 어?
기다려.
어, 정가기 시작한대?
기다려봐. 이리 와봐요.
자, 하라 찍으러 왔는데.
오. 알았다, 오빠 뒤에서 밀어드릴게요.
아니, 안 밀어.
같이 앉아. 꽉 잡아야 돼.
자, 사진 찍어줄게, 아빠가. 자, 타보세요. 지금 영상 찍어요, 영상. 영상 찍고 있어요. 재밌게 타봐요. 슝!
발로 가. 하나, 둘, 셋.
발 들어요. 오.
흘러내린다. 아니야.
오징어야?
엄마랑 오빠만.
오. 하선아, 발 들어.
이야, 이야, 마이야. 씨발. 나 원래
힘들어. 조심해.
오징어야.
하라야.
병화랐습니다. 냄새가 카카오 냄새가 나요, 왠지.
자, 그만.
자, 찍어줄게.